일단 네이버 UGC 영역, 보통 블로그, 카페, 지식인 뭐 이런 걸 포함하고요. 추가로 모바일에서는 view 영역이 들어갑니다. 이 UGC 영역에 현재 적용이 된 알고리즘은 총 3가지입니다. 첫 번째, C-rank. 특정 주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글을 써야만 네 블로그가 노출이 잘 돼. 다이아, 키워드마다 사용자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들이 있는데 거기에 맞게끔 컨텐츠를 쓰는 애들은 상위 노출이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게 다이아고요. 마지막으로 유사문서 판독 시스템. 네이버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원본만 노출시키길 바래. 그런데 원본이랑 비슷한 글을 자꾸 쓴 애들이 있어. 원본이랑 비슷한 이미지를 올린 애, 동영상을 올린 애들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에서는 비슷한 글을 찾아서 노출시켜주지 않을 거야. 오로지 원본만 노출시켜줄 거야. 이게 유사문서 판독 시스템이고요. C-rank, 다이아 유사문서 판독 시스템은 자동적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. 그래서 어제는 됐는데 오늘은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. 오늘은 안 됐었는데 갑자기 내일부터 되는 경우도 있고요. 뭐 어쨌거나 네이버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